월드컵은 단일 스포츠 종목으로는 세계 최대 규모의 대회입니다. 올림픽과 마찬가지로 4년마다 한 번씩 치러지는 지구촌 축제입니다. 월드컵은 1930년에 시작됐으며 초창기에는 올림픽에서의 한 종목으로 치러졌습니다. 하지만 올림픽에서의 정식 종목 제외 사태를 겪으며 1930년 우루과이에서 드디어 첫 번째 월드컵을 시작하게 됩니다. 물론 오랜 비행시간과 영국의 피파 탈퇴 등의 다툼을 겪었으며 16개국의 참가국을 계획했으나 초대 월드컵에서는 13개국만으로 치러졌습니다. 이후에도 유럽 대회에 불참하는 등 반쪽짜리 월드컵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드디어 1954년 5회 스위스 대회에 이르러 초창기 계획했던 세계 선수권 대회인 월드컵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2022년 카타르 월드컵은 22번째 월드컵이었습니다. 다음 2026년 월드컵은 북중미 월드컵으로 캐나다, 미국, 멕시코 세 나라가 함께 개최하는 최초의 월드컵이 될 것입니다.